안녕하세요, 장난감입니다. 저희 몸 저거 친구들 하나입니다. 오늘은 바로 포켓몬스터 썬&문 카드 신제품 울트라 네크로즈마 스페셜 키트 최초 파는 곳 좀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는 알로라의 햇빛. 오, 많다. 여기는 빛나는 전설도 있고요. 선 컬렉션, 어둠 밝힌 무지개, 울트라 선, 울트라 문, 알로라의 달빛, 빛을 삼킨 어둠도 있고요. 울트라 포스도 있네요. 자, 여기에는 초차원의 침략자도 있고요. 각성의 용사, 어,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신제품 드래곤스톤도 여기 많답니다. 미스트 콩다 저희가. 자, 여기는 솔갈레로 지엑스, 루나라 지엑스도 있고요. 카프브루루, 오, 좋아요. 루가루암도 많고요. 모크나이퍼 지엑스도 많아요. 카프브루루 지엑스도 많고요. 어흥염 지엑스도 많답니다. 자, 이게 바로 신제품 울트라 포켓몬 울트라 네크로즈마 스페셜 키트예요. 오, 이게 뭐지? 자, 스페셜 키트 한정 상품이래요. 스페셜 앨범이 한 장 들어있고요. 어, 한 개가 들어있고, 울트라 선과 울트라 문 카드 실드 일 세트 육십사 개짜리가 들어있고요. 오, 스페셜 한정 덱 케이스가 두 종 들어있고요. 오, 이게 바로 한정판이구나. 어, 짱입니다. 자, 그러니까 울트라 네크로즈마 스페셜 키트가 있는데 얘는 뭐야? 오, 무섭게 생겼어. 뭔가 발산하고 있는데요. 어, 얘는 뭐지? 오, 그 시꺼먼 애가 이렇게 된 건가? 어. 그러니까 여기 케이스하고 카드하고 어, 앨범도 있고요. 어. 우와. 확장팩 제오타 울트라 썬&문 카드 딱 오 팩이 되고요. 금단빛 십 팩, 카드박스 대형 한 개, 스페셜 덱케이스 울트라 썬&문 한 개, 스페셜 덱케이스 울트라 네크로즈마 한 개, 포켓몬 카드 앨범 네크로즈마 한 개, 카드 실드 울트라 썬&문 한 세트 육십사 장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어, 얘는, 오, 네크로즈마 레오 아닌가? 음, 까먹었어. 네크로즈마 모르겠다. 자, 이천십팔 년 사월 나왔고, 어, 대한민국에서 만들었군요. 포켓몬 코리아에서 만들었네요. 오, 오, 다양한 문양이 있고요. 확장팩과 에너지 카드로 덱을 강화시키재요. 오, 확장팩 울트라 선 오 팩, 얘 말한 거군요. 울트라 문 오 팩, 얘요. 확장팩 금단의 빛 십 팩, 금단의 빛 어딨냐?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이런 금단빛 십 팩 해가지고 최대 천사백 장이 수납 가능한 대형 카드박스, 어, 한 개라고 하군요. 우와, 짱이다. 여기에 두 개나 있답니다. 오, 여긴 어딜까요? 바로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에요. 필요하시면 이곳에서 구경 좋을 것 같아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